최근 한 화장품 업계에서는 실제 나이보다 몇 살 아래로 보이고 싶은지에 대한 재미있는 설문조사를 했습니다.
네.
지혜 씨는 어떻습니까?
저 같은 경우는 한 살이라도 더 어려 보였으면 참 좋겠네요. 네.
아주 정직한 대답 감사하고요.
<laughs> 네.
네, 우리나라 여성들 평균 다섯 살 정도 어려 보이는 것을 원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요즘 여성들에게 최고의 칭찬은 예쁘다보다는 어려 보인다는 말이라고 하죠.
네, 맞습니다. 그런데 여성들뿐만이 아니라 남녀노소 불문하고 동안이 최대 관심거리가 된 지 오랜데요. 그래서 오늘 우리 집 주치의에서는 동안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네, 각종 동안 선발대회에서 심사위원으로 출연하시면서 동안 의사라서 좀 잘 알려주셨죠.
네.
강남 삼성 성형외과 의사 박영진 원장님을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어려 보이는 동안에도 여러 가지 조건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어떤 조건이 맞아떨어져야 되나요?
동안으로 보이려면 일단 전체적으로 이렇게 얼굴이 좀 동그스름하면서 우리가 뭐 흔히 이야기하는 이런 황금 비율들이 있습니다.
네.
제가 화면 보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네.
자, 대한민국 최고의 동안 얼굴을 자랑하는 전도연 씨처럼 얼굴을 이마, 눈썹에서 코끝 이렇게 턱으로 삼 등분을 한 다음에 우리 비율을 이렇게 나눠봤을 때 일 대 일 대 영 점 팔구 정도가 가장 이상적인 동안의 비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하나 어, 이러한 비율에 맞춰서 어떤, 어떤 분이 동안의 조건이 되는지를 제가 하나하나 살펴보면, 일단은 피부 자체가 깨끗하고 주름이 없고 또 그 우리 이마라, 그 이마라 그러죠. 이마가 조금 도톰해 보이면서 어, 일단 눈이 큽니다. 즉 우리 애기들, 어린애들을 연상시키면 되겠습니다. 어, 볼은 약간 통통하고 또 코는 짧고 뭐 입술은 저렇게 도톰하면서 턱은 약간 짧아 보이면 전도연 씨가 지금 뭐 오른쪽에 보이시는 바와 같이 대표적인 우리 동안의 조건을 충족하고 계시는 그런 대표적인 연예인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네.
음.
뭐 이게 선천적으로 타고난 동안이라면 뭐 더할 나위 없겠지만 그렇지 못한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동안을 만드는 시술이 또 따로 있다고요.
예, 우리가 성장인자 지방이식술이라고 합니다.
제가 지방 이식술은 들어본 적이 있는데 성장 인자가 붙는 거는 처음 들어보거든요.
음,
어떤 시술인가요?
그 성장인자 우리가 피알피라고도 하고 피알피라고도 하는데 일명 이제 피주사라고 하죠.
음.
네.
그 자가혈, 자기 몸에서 피를 뽑아서 우리 뭐 불필요한 어떤 지방을 함께 이렇게 채취해서 그 같이 섞어서 그 생존율을 높이고 뭐 또 다른 그 피부의 탄성을 높이게 하는 뭐 이런 어, 첨단의 시술이 되겠습니다.
네. 네.
브이씨알 보면 이렇게, 어, 일단은 지방을, 어, 필요, 필요 없는 부위에 복부나 엉덩이에 쌓인 지방을 채취한 다음 저렇게 원심 분리를 통해서 필요한 지방만, 어, 저렇게 분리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 혈액에서 성장인자를, 어, 따로 주입을 한 다음에 우리 그 피부에 함몰 부위나 탄성이 적은 부위에, 어, 저렇게 같이 이식을 하게 되는데, 어, 특히 이 피알피 지방 이식술은 그 아무래도 뭐 자가혈, 자기 몸에서, 어, 뽑은 부위이기 때문에, 어, 거부 반응이 적고 또 그 부작용도 적습니다. 흔히 알러지 반응이 거의 없다라고 이렇게, 어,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대개, 어, 지금, 어, 이제 보시다가 <laughs> 이렇게 화면이 끝이 났는데,
네.
네.
음.
보통 이제 지방 이식만 할 경우에 이제 생착률이 좀 문제인 것 같은데 이 생착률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주시죠.
예, 예. 어, 우리가 보통 일반적인, 일반적인 지방 이식술은 뭐 우리 반 이하, 그러니까 육 개월 기준으로 반이 생존하지 않기 때문에
음.
네.
대부분의 환자들이 반 정도 이상의 지방이 남아 있으면 아, 내가 효과가 좋고 좀 볼륨감 있고, 어, 그래서 젊어졌다 이런 표현을 쓰는데, 어, 이러한 그 기존의 지방 이식술의 단점, 즉 반, 반 정도 이하로 생존 생착이 되기 때문에, 어, 피알피를 우리 성장인자, 재생인자를 함께 쓰면 약 한 십 퍼센트 정도, 저희들 그 실험 데이터로는 한 십 퍼센트 정도의, 어, 더 생존율이 높아지는, 어, 이런 결과를 얻었습니다.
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어, 환자분들이 초기에 넣었던 지방이 반 이상 남았을 다, 남았다고 할 때, 즉
음.
네.
한 십 퍼센트 정도밖에 차이 나지는 않지만 실제로 만족도는, 어, 어마어마한 차이가 난다는 거죠.
음.
어, 느끼기에 아, 내가 그 전에 집어넣었던 그 이런 그 지방들이 반 이상 생존, 생존 생착되면서 결과가 오랫동안 지속되구나라고 이렇게 느낍니다.
음.
그러니까 보통 기존의 지방 이식술을 받으셨던 환자분들의 가장 불만족스러운 부분이 보완될 수 있는 게 바로 피알피 지방 이식술이다라는 걸 알게 됐는데
음.
예.
이 동안 시술의 효과가 어느 정도인지 저희가 환자를 만나봤거든요. 함께 확인해 보시죠.
얼굴에 살이 없고 그 나이가 좀 더 들어 보이고 주름도 많이 생기고 해서 그걸 되게 스트레스 많이 받았었는데 동안 성형으로 해서 지방 이식에 볼에 지방을 넣고 눈가에도 주름 이식, 그 지방 이식을 해서 좀 사, 살이 좀 통통하게 보이는 효과를 얻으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저분은 특히 주름이 많아서, 어, 동안 성형을 결심하게 되었는데요. 이 대개 이제 피알피 지방이식술의 시간은 뭐 약 한 한 시간 내외로 간단합니다. 어, 이 시술을 통해서 우리가 탄력과 tightening을 이제 촉진하고 또 꺼진 부분을 채워서 저렇게 자연스럽게 볼륨감 있는, 어, 효과를 갖게 했습니다.
어, 이 보시면 약 한 육 개월 정도 지나면서 이마가 어, 도톰해지고 또 팔자주름도 해결이 되면서 처진 듯한 느낌이 어, 확실히 해결이 되었습니다. 어, 처진 부분이, 어, 이분 같은 경우에 참 뭐 기적적으로 아주 그 젊어졌다라는 이런 표현을 씁니다.
네.
어, 보시면 그 이마가 도톰하게 되고, 어, 특히 측면에서 보시면 이마가 도톰하면서, 어, 더욱더 코가 오똑하니까, 어, 더더욱더 어려 보이고 누가 보더라도, 어, 동안스러운, 젊어 보이는, 어려 보이는 이런 그 옆모습을 갖게 되었습니다.
네, 뭐 정말 동안 얼굴로 새롭게 태어났다라고 해도
음.
예, 예, 예.
과언이 아닐 것 같은데 이 피알피 지방 이식술 시술 이후에 어떤 점을 좀 주의를 해야 될까요?
어, 일반적인 보통 그 시술의 주의점과 똑같습니다. 어, 시술 이후에 그 뭐 바늘 자국에 뭐 상처가 간다든지 이렇게 되면 여러 가지 감염의 위험이 있겠죠.
네.
그래서 뭐 그런 부분 피하시고, 그 우리 목욕, 또 목욕, 어, 특히 물 닿는 부분, 이런 부분을 뭐 피하시면은 어, 특별한 부작용은 없습니다.
네, 말씀하신 주의사항을 잘 지킨다면은 어, 가능성도 낮겠지만 혹시나 부작용은 없나요?
음. 그 자기 몸에서 채취하는 이런, 어, 물, 물질을 시술하다 보니 특별한 부작용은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 특히 의료진 입장에서는 뭐 기계 기구의 관리, 어, 감염과 관계되는, 어, 이런 문제들을 철저하게 배제를 해야 되고, 또 환자 관리도 아주 중요하겠죠.
음.
환자분들한테 술, 담배를 멀리 한다든지 또 생활을 규칙적으로 해서, 어, 감염 염증과 멀리하는 이런 위생적인, 어, 생활을 하도록, 어, 교육도 해야 되고, 더욱, 더욱더 이제 의료진 이 피알피 지방 이식술의 정확한 개념을 알고, 어, 어떻게 해야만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고 부작용을 줄일 수 있는지에 대한, 어, 이런 의료진의 선택도 아주 중요합니다.
음.
음, 네. 그렇다면 이제 피알피 지방 이식술을 받으면 그 밖에 또 다른 효과는 또 어떤 걸 볼 수가 있을까요?
예. 어, 이 피알피라는 것 자체가 우리가 이제 재생인자, 성장인자라고도 합니다. 어, 이런 물질들이 피부 자체에 직접적으로 자극이 가해졌을 때는 뭐 이차적으로 탄성을 얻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어, 또 미백의 효과, 피부가 좀 그런 미백의 효과도 우리가 아울러 얻을 수 있습니다.
정말 볼륨감과 함께 미백 효과까지 얻는다면 일거양득이네요.
네. 근데 어떤 분들 같은 경우는 어렸을 땐 노안이었는데 나이 들면서 그 나이보다 어려 보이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처음에 참 동안이었는데 급격하게 늙어 보이는 사람도 상당히 많거든요.
예, 예, 예. 어,
이런 좀 관리가 좀 필요한 건가요?
뭐 결론적으로 그런 관리가 필요한데, 우리 저희들이 이제 어떤 조사 결과를 한번 봤었어요. 예, 보니까 반 이하에서 약 한 사십 퍼센트 정도에서는, 어, 우리가 이제 동안, 뭐 어떻게 하면, 어, 동안이 되느냐라고 봤을 때 선천적으로 태-, 태어난 경우 반이 한 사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는 후천적으로, 어, 이 관리가 필요하다라는 이런 분도 있었는 반면에, 그러면 갑자기 노안이 되었다, 어, 늙어 보였다, 뭐 처졌다 이런 경우에 어, 가장 많은 이유는 후천적 관리가 부족하다는 거죠.
네. 음. 네. 음.
아, 그래서 후, 제가 오늘 강조드리고 싶은 말씀은 어, 후천적으로 뭐 건강 상태가 급격히 안 좋아진다든지 이런 어, 상황을 피해야 된대.
음.
그러면 어, 규칙적인 생활도 하시고 또 적극적인 어, 자기 관리를 해야만이 그 동안 젊은 그 몸 상태, 피부가 유지가 된다는 거죠.
음.
음.
네, 그 후천적 관리를 통한 동안 육십 퍼센트에 속하기 위해서는 어떤 관리가 필요한 건가요?
예. 음, 우리 일반적으로 보통 아는 그런 관리들입니다. 어, 자외선, 자외선은 피부의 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여성분들은 또 그 남성분들도 골프, 시, 골프 치시거나 야외 활동이 이렇게 많으시는 이런 분들은 꼭 자외선 차단제로 그 적과 자외선과 어, 어떤 벽, 그 담을 쌓아야 되겠고요.
네.
어, 뭐 일반적으로는 이제 고혈압, 당뇨 뭐 이런 거 피해야, 피해야 되기 때문에 어, 자기 몸 상태를 어, 규칙적으로 건강하게 유지하려는 이런 노력들이 아울러 필요합니다.
음.
네.
네, 뭐 나이가 들수록 동안에 대한 욕구가 상당히 커지고 있습니다. 동안을 지키는 비법 중에 가장 사소한 생활 습관부터 시작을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많은 정보 주신 박영진 원장님 고맙습니다.
네, 다음 시간 우리 집 주치의에서는 수면 장애와 기억력 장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